Oh, happy day. Oh, happy day. Oh, happy day. Oh, happy day.
안녕하십니까. 신경외과 의사 김영우입니다. 오늘은 척추 수술 후의 회복 경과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대부분 환자분들은 척추 수술을 하고 나면 바로 그 다음날부터 하나도 안 아플 것처럼 생각을 하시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척추신경이 눌리는 기간, 또 얼마나 눌렸냐에 따라서 척추신경도 상하기 때문에 그 상한 척추신경이 회복되는 기간이 필요하고 그 기간 동안에는 아팠다 안 아팠다를 반복을 하게 됩니다. 오늘 다룰 내용은 척추수술이 잘 되었을 때의 얘기입니다. 척추수술이 잘못되었거나 또 다른 부위를 수술하거나 엉뚱한 부위를 수술하는 경우도 간혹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나중에 기회가 되면 다루겠습니다. 수술 후에 수술 전처럼 아팠던 부위가 다시 아프면 분들은 큰일 나는 것이 아닌가, 수술이 잘못된 것이 아닌가 하며 항상 걱정을 하시고 두려움에 사로잡히시는데, 수술 후에 어떤 과정을 꾸면서 척추신경이 회복이 되는지를 알고 계시면 그런 두려움과 걱정이 덜 하시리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척추질환의 대부분의 문제는 척추신경이 눌려서 상하게 되는 것입니다. 디스크가 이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디스크가 튀어나왔을 때 척추신경을 꽉 누르니까 척추신경에 병이 나서 아픈 것이지, 만약에 디스크가 튀어나왔는데 옆쪽으로 튀어나와서 척추신경은 전혀 누르지 않고 있다 하게 되면 디스크가 변성이 생기면서 또 이쪽 부위에도 바깥쪽에도 신경이 분포하고 있기 때문에 약간의 요통은 있을 수는 있지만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지나면 호전이 되고 큰 장애가 남지 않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디스크 탈출증은 뒤척추신경관의 안쪽, 뒤쪽이나 옆쪽으로 터져서 척추신경 다발을 누르거나 다리로 가는 척추신경을 누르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척추 디스크 수술이나 척추관 협착증 수술의 가장 큰 목적은 이 눌리는 척추신경, 죽어가는 척추신경을 살리는 것입니다. 척추관 협착증이 되었든 척추 디스크 탈출증이 되었든 증세가 매우 다양하듯이 회복 경과도 굉장히 다양하고 천차만별입니다. 환자분들마다 회복 속도도 다르고 또 회복력도 다르기 때문에 나이에 따라서도 다르고 건강 상태에 따라서도 다르기 때문에 매우 다양한 회복 경과를 이렇게 척추 수술 후에도 다양하게 어떤 분은 확 좋아지는 분이 있지만 또 어떤 분은 아팠다 안 아팠다를 반복하면서 상당히 고생하는 분들도 계시고, 어떤 분은 3개월 이상 아픈 분도 있고 6개월 이상 아픈 분도 있습니다. 그러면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크게 두 가지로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로 척추신경이 수술하기 전에 얼마나 상한 상태로 오셨느냐에 따라서 회복 속도와 회복 정도, 경과가 매우 다릅니다. 만약에 척추신경이 눌렸는데 2년 이상, 3년 이상 계속 눌려서 많이 상한 상태로 오시게 되면 아무리 수술이 잘 되어도 수술하고 나서 상당 기간 6개월에서 1년 정도 아팠다 안 아팠다를 반복을 하게 됩니다. 물론 척추 수술하기 전보다는 통증 강도나 빈도가 줄긴 하겠지만 어떤 분들은 안 아팠던 부위가 아프게 되고 또 시리고 저린 증세, 수술 전에 있었던 증세와는 다른 증세로 고생을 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두 번째 원인으로는 척추신경이 눌리는 정도가 얼마만큼이었냐에 따라서 회복 속도와 경과가 다릅니다. 척추신경이 갑자기 90% 이상 확 눌려서 거의 마비 상태로 오는 분들은 나중에 수술을 잘 해도 잘 회복이 안 됩니다. 그렇지만 척추신경에서 50% 정도 눌려서 이에 따른 통증과 다리 마비로 오신 분들은 수술하면 경과가 비교적 빠르게 좋아지게 됩니다. 회복 속도와 경과와 정도가 다른 이유는 이 두 가지, 얼만큼 아팠느냐 그 기간, 그리고 얼만큼 신경이 눌려서 상했느냐 그 정도에 따라서 수술이 똑같이 잘 되어도 이 두 가지 요소에 의해서 매우 다양한 경과를 보이게 됩니다. 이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맨 왼쪽에 보시는 이 부위가 정상 척추신경입니다. 척추신경을 통해서 전류가 계속 우리는 느끼지 못하지만 근육으로 전달이 되기 때문에 근육의 기능과 또 감각 기능이 유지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디스크 탈출증이나 협착증 때문에 눌리기 시작하면 이렇게 꽉 눌리게 되면서 시간이 오래되면 변성이 생기게 되고 쭈그러들게 됩니다. 살아있는 세포이기 때문에 더 심해지면 완전히 변성이 되고 더 심하게 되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끊어지기도 합니다. 끊어지면은 마비가 되겠죠. 통증도 못 느끼고 마비가 되는 그런 상태로 빠지게 됩니다. 척추신경을 좀 더 자세히 확대해서 본 모습인데, 척추신경은 이렇게 신경 주변으로 혈관들이 둘러싸고 있습니다. 또 주변만 있는 게 아니라 이 안쪽에도 혈관들이 다니고 있어서 신경세포들을 잘 먹여 살리고 있는데, 만약에 디스크 덩어리나 협착증 때문에 이 부위가 꽉 눌린다 했을 때 결국 혈액순환이 되지 않기 때문에 신경세포들은 서서히 죽어가게 됩니다. 신경세포가 서서히 죽어가게 되면 정도에 따라 다르겠지만 한 60, 70% 눌렸을 때는 최장 견딜 수 있는 기간이 저는 6개월을 보고 있습니다. 6개월 내에 해결해야지 6개월 이상 지나게 되면 앞에서 보신 그림처럼 4단계나 5단계처럼 끊어지기 시작하고 변성이 와서 나중에는 수술이 잘 돼도 회복이 안 되는 후유증이 많이 남는 그런 상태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10대 중반의 여자분이셨는데 협착증이 5군데였습니다. 4번하고 5번 협착증이 굉장히 심했고 이쪽 신경이 지나가는 길목으로 많이 눌려있는 모습, 양쪽으로 눌렸었고 결국 이렇게 터주는 수술을 했고 또 바깥쪽 원외측도 협착증이 심해서 그쪽도 같이 수술해서 5군데 수술을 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분은 3년 동안 통증이 있을 때마다 주사치료를 수십 번 받으면서 통증을 참고 견뎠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한테 오셨을 때에는 다리 통증과 요통도 심하셨지만 통증보다는 10m, 20m 걷기도 힘든 그런 상태로 다리 힘이 자꾸 빠진다고 해서 오셨습니다.
이렇게 3년 이상 신경이 눌리는 상태를 방치하게 되면 신경은 그 속에서 많이 상하게 됩니다. 척추 의사들, 수술하는 의사들이 하는 역할은 척추신경을 누르고 있는 돌멩이 같은 딱딱한 척추뼈와 인대를 제거해 드리는 것이지, 이미 상해버린 신경을 회복시켜 드릴 수 있는 의사는 전 세계에 아무도 없습니다. 환자 스스로의 회복력으로 회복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3년 동안 눌려있는 상태로 많이 상한 상태로 오게 되면 척추신경이 잘 회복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분도 하고 나서 한 1, 2주는 반짝 좋았지만 한 달, 두 달 지나면서 후유증이 좀 남아서 어떨 때는 종아리나 엉치, 허벅지 쪽이 저리고 아프고 수술 전만큼 아플 때도 있었고 왔다 갔다 했습니다. 왼쪽이 아플 때도 있었고 오른쪽이 아플 때도 있었고, 그래서 3개월, 6개월 정도 그렇게 반복을 하다가 거의 1년 정도 되는 시점에서는 많이 호전이 된 상태로 계속 약으로 조절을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척추관 협착증이 여러 군데 있을 때 자꾸 통증만 없애는 치료를 받는 것은 눈 가리고 아웅하는 그런 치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원인을 해결을 해야지 통증만 죽인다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 그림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 상태나 이 상태가 되면 4단계, 5단계가 돼서 신경이 거의 끊어지고 상하는 상태가 되면 수술이 아무리 잘 돼도 후유증이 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 두 번째 환자는 41세 남자분이셨는데 젊었을 때 좀 격한 운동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추 5번과 천추 1번 사이 디스크 간격이 상당히 좁아져 있고, 디스크 간격이 이렇게 좁아지게 되면 추간공이 좁아지게 됩니다. 추간공도 많이 좁아져 있었고, 또 4, 5번도 협착증이 꽤 심하게 와 있었던 상태로 오른쪽 다리가 너무 아프고 힘들다고 힘도 빠지고 해서 오셨습니다. MRI 보면 4, 5번 사이에 협착증이 아주 심하게 와 있고, 또 요추 5번과 천추 1번 사이에는 척추신경관 가운데도 디스크가 탈출이 돼 있었고, 신경공 바깥쪽은 완전히 막혀 있었고, 그래서 5군데를 감압을 하고 디스크 튀어나온 것을 다 해결하는 치료를 받았습니다. 이분은 처음에 수술하고 나서 2, 3주 정도는 굉장히 안 아팠다 반복하면서 왜 이렇게 아프냐고, 수술이 또 잘못된 거 아니냐고 하지만 결국 3개월 정도 지났을 때에는 거의 한 통증의 90% 정도 회복이 됐고, 또 다리 힘도 많이 좋아져서 빠른 속도로 회복이 되셨습니다. 이분의 특징은 통증이 나타난 지 3개월 만에 해결을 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분도 아까 보여드렸던 그분처럼 1년 이상, 2년 이상 통증만 죽이는 치료만 했다면 수술을 아무리 잘해도 이렇게 빨리 회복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세 번째로 고3 학생이었는데 1년 동안 좌측 다리 통증이 너무 심해서 계속 주사만 맞았던 환자입니다. 그런 신경 지나가는 길목이 굉장히 좁아져 있어서 이쪽에서 많이 눌렸었던 환자였고, 디스크가 이렇게 많이 튀어나와서 가는 병원마다 수술이 필요하다고 했는데 수술이 무서워서 1년 동안 통증만 없애는 치료를 받았던 환자입니다.
세로로 자른 MRI에서도 보면 아주 심하게 디스크가 튀어나와서 신경을 압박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요추 4, 5번 사이 왼쪽으로 통증이 매우 심했던 그런 환자였습니다. 1년이 지났지만 척추내시경 치료를 하고 이 학생은 상당히 빠르게 회복이 됐습니다. 하고 나서 바로 다음 날부터 안 아프기 시작해서 별다른 후유증 없이 잘 회복이 됐습니다. 젊은 학생이었기 때문에 회복력이 빨랐고 또 오랫동안 1년 이상 이렇게 끌었어도 빠른 회복 속도로 통증이나 다리 힘 약한 것이 회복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개인차가 있고 또 얼마나 눌렸느냐, 또 얼마나 아팠느냐, 그 기간에 따라서 각기 다른 회복 경과를 보입니다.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척추신경이 눌렸을 때 그 눌리는 병변을 완전히 해결하고 나면 분명히 시간의 차이가 있고 또 회복되는 속도의 차이는 있지만 6개월에서 1년 정도 지나면 안정기로 들어가면서 거의 회복되는 단계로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술하고 나서 한두 달 사이에는 아팠다 안 아팠다를 반복을 한다는 것, 그리고 어떨 때는 수술 전처럼 아프고 또 가라앉았다가 아프고 하는 이런 과정을 거쳐서 서서히 신경이 회복된다는 사실을 아시고, 수술 받으신 분들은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이게 회복되는 과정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고 약으로 조절하시면 되겠고, 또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릴 것은 만약에 3개월이 지났는데 수술 전처럼 수술 전보다 더하게 통증이 온다, 아니면 다리 힘이 약해졌다 그랬을 때는 다시 한번 MRI를 찍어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수술하고 나서 한 달 정도 지나면 일상생활 하게 되는데 일상생활도 디스크가 안 좋아지거나 또 수술한 부위에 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3개월 지났는데도 계속 아프고 더 심하게 아프다, 그리고 다리 근육의 힘도 빠진다, 그럴 때는 반드시 수술 부위 MRI를 찍어서 어떤 변화가 있는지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척추관협착증, 척추디스크 탈출증을 치료하는 신경외과 의사 김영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My Jesus washed. He washed my sins away.